안녕하세요. 펜트하우스의 찐심이었던 남자 리뷰여자입니다. 2020년 10월 충격적인 오프닝으로 마라맛 드라마라는 타이틀을 얻었던 펜트하우스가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1년이라는 시간을 지나 드디어 막을 내렸습니다. 수많은 팬덤과 놀라운 연기력을 보여줬던 펜하 배우들, 여러가지 유행어와 이슈들을 만들어낸 펜트하우스의 마지막은 어땠을까요? 대한민국에는 종영한 지 오랜 시간이 지났지만 아직도 회자되는 역대급 엔딩을 가진 드라마들이 있는데요. 애기야 가자 라는 유행어를 만들어낸 박신양과 이 안에 너 있다 라는 역대급 심쿵 멘트를 만들어낸 이동건, 방영 당시 50%가 넘는 최고의 시청률로 최고의 드라마가 되었던 파리의 연인. 하지만 드라마 속 모든 내용이 김정은이 쓴 시나리오였다는 황당 엔딩으로 시청자들의 뒤통수를 얼얼하게 했죠. 또한 지붕 뚫고 하이킥은 거침없는 하이킥의 성공 이후 1편보다 나은 속편은 없다 라는 말이 무색하게 엄청난 웃음 포인트와 특색 있는 캐릭터들로 큰 성공을 거뒀는데요. 이 드라마 또한 마지막 회 재미가 우선시되었던 가족 코믹 시트콤에 어울리지 않게 주인공 2명을 갑자기 보내버리며 뒤통수가 얼얼한 엔딩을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아마 펜트하우스도 앞으로 이 드라마 황당 엔딩 순위에 이름을 올릴 수 있을 듯 한데요. 시즌3의 주제는 파멸이시라던 순옥 김의 말이 번쩍 떠오르던 엔딩. 왜 자꾸 살리냐는 시청자들의 피드백이 마음에 들지 않으셨을까요? 순옥킴은 시즌3 마지막 회 악역의 죽음은 물론 선역까지 모두 보내버리시는 델루나 엔딩을 선보였는데요. 붉은 실로 묶인 수련과 로건이 터널을 지날 때에는 왠지 저 끝 어딘가에서 델루나 식구들이 등장해 그들을 맞아줄 듯 싶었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깊은 한숨은 나왔지만 완벽하게 납득 못할 엔딩은 아니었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심수련의 추락은 로건과 수련의 계획이 맞았죠. 단 천서진을 벌주는 것으로 끝날 줄 알았던 로건과는 달리 심수련에겐 또 다른 계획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이 계획은 죽어가던 하윤철의 얘기를 듣고 난 뒤 심수련의 고민 끝에 나온 결론인 듯 싶은데요. 하윤철은 심수련에게 천서진의 목숨만은 살려달라고 부탁했죠. 은별이 엄마로서 살아만 있을 수 있게 말이죠. 심수련은 이런 하윤철의 말에서 느낀 것이 많은 듯 했습니다. 계속되는 자신의 복수에 예상하지 못한 죽음들이 생겨나게 되고 그 죽음들이 아이들에겐 또 다른 상처가 된다는 걸 느낀 거죠. 그래서 심수련은 하윤철의 부탁대로 천서진은 확실히 감옥으로 돌려보내고 본인은 이 모든 악연의 고리를 끊기 위해 스스로 살자를 선택하게 된 것이죠.
이렇게 생각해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심수련의 죽음이 아주 납득할 수 없는 건 아니었습니다. 다만 더 이상의 불행을 막겠다는 심수련의 선택조차도 결국 주석훈 주석경에게는 엄마를 잃게 되는 상처가 되는 것이니 뭔가 말이 앞뒤가 안 맞는 듯한 느낌이 생기게 되죠. 차라리 죽음을 선택하기보단 모든 게 환상인 것이 밝혀지기 전처럼 잠시 죽은 척 떠나 있다가 모든 것이 자연스러워질 때쯤 돌아와 주주남매와 로나를 직접 지켰으면 어땠을까 싶네요. 그러니까 차라리 반전을 주지 않고 신분을 바꾸고 숨어있다 등장한 것이 엔딩으로 끝났다면 훨씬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만약 심수련은 그렇게 자신의 뜻대로 갔더라도 로건리만은 살려두고 심수련을 대신해 수련을 그리워하며 아이들을 보살피는 엔딩도 나쁘진 않았을 듯 싶은데, 많고 많은 것 중에 골수암 재발로 인한 마지막이라니, 심수련을 떠나보내고 힘들었을 로건을 생각하면 재발이 이해가 안 가는 것도 아니고 로건도 설아에게 아주 잘못이 없는 것도 아니니 인과응보가 될 수 있을 것도 같지만 그것보단 그럼 민설아는 뭐란 거지? 라는 생각이 먼저 들게 됩니다. 자, 그럼 어쩔 수 없이 둘 다 죽게 된 것까지는 이해가 된다고 해도 솔직히 민설아 오윤희는 오글거릴 순 있어도 마지막에 한 번쯤 등장시켜주는 것도 괜찮았을 듯한데 그냥 둘이 델루나 터널 너머로 넘어가면서 끝. 꽝이 되긴 했지만 리뷰아재 또한 오윤희의 생존에 대해 뇌피셜을 할 정도로 그녀의 부활을 예상했었는데요. 가장 큰 이유는 아무래도 너무나 갑작스런 하차였죠. 시즌1부터 시즌3 절벽 아래로 추락할 때까지 펜트하우스의 여주인공이었던 오윤희. 그게 흐름상 추락이나 죽음이 어색하진 않았지만 뭔가 너무 갑작스러웠던 게 되려 그녀가 더 살아있다고 볼 수도 있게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녀의 죽음은 찐죽이었고, 그렇다면 최소한 마지막 회 영혼이라도 등장시켜 마무리를 했으면 깔끔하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리고 역시나 오늘 엔딩 중 가장 이해하기 힘들었던 또 한 가지, 바로 주단태보다 오래 살아남았고 마지막까지 자신의 욕심에 딸까지 외면하려 했던 천서진의 엔딩. 평생 자신이 욕망하던 낙원에 도달하지 못하고 결국 이름만 낙원뿐인 허름한 모텔 옥상에서 죽음을 맞게 되는 건 좋았는데, 굳이 꼭 물론 희망했던 것을 꿈꾸며 죽어가는 모습이었겠지만 너무 고급스럽게 마지막을 포장한 건 아닌지라는 의문이 드네요.
아마도 주단태는 자신이 저지른 죄에 대한 벌을 오롯이 혼자 돌려받았기에 총도 맞고 떨어지고 처박히는 딱 어울리는 마지막이었지만 천서진은 하윤철이 죽어가며 그녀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간다고도 했고 은별이 또한 천서진의 죄를 나눠받듯 스스로 상처를 냈기에 그녀가 주단태보단 덜 험하게 끝을 맺은 거라 생각해 봅니다. 어찌어찌 이해해보니 꿈보다 해몽이라고 엔딩 전개는 이해가 되긴 하는데요. 결국 엔딩을 제일 찝찝하게 했던 것은 끝날 때까지 회수 못한 떡밥들이 아니었을까 싶네요. 천서진에게 사비까지 털어 집도 구해주고 용돈까지 챙겨준 도비서의 행동은 과연 단순한 오너에 대한 존경이었을까? 일단 지금 상황으론 오너에 대한 충성심인 듯 하죠. 알고 보면 심수련도 로건이도 다 가버린 뒤였는데 매번 로나에게 파란 장미를 보낸 것은 누구였을까? 저는 왠지 그 타이밍에 등장해서 심수련을 상기시켜준 석경이가 죽은 엄마가 보내준 듯 로나에게 보내준 게 아닌가 싶네요. 또 심수련은 분명 귀신이었는데 강마리는 도대체 왜 순간 심수련을 본 듯 흠칫 놀랐던 걸까? 시즌3에서 곧 있으면 한국으로 돌아와 뭔가 크게 한 건 할 것 같았던 혜인이는 왜 결국 등장하지 못한 것일까? 시즌1 마지막 오윤희 집에 도착했던 택배는 진짜 아무 의미 없는 오윤희가 시킨 택배였던 것일까? 점을 찍긴 했지만 주단태와 똑 닮은 모습의 노숙자는 과연 누구일까? 뭔가 이런 떡밥들에 대한 회수만 잘 이루어졌어도 엔딩이 지금보단 훨씬 더 자연스럽지 않았을까 싶네요. 길고 길었던 1년의 시간, 잘 틀리고 억지도 많았던 펜트하우스 리뷰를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리뷰어제는 또 다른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